시청하시기 전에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 음, 부탁드릴게요. 자, 어, 지금 네, 큐립 네트워크스가 엄청 잘 가고 있어요. 음, Thank you, thank you. 음. 자, 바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세력의 흔적을 찾아서 매매하는 아, 차트 매니저입니다. 자, 오늘 칠월 십일일 현재 시각이 어, 오전 열 시 이십팔 분을 지나가고 있고요. 어, 오늘도 오전에 어, 바로 또 우리가 수익을 내면서 어, 오늘 또 하루를 또 시작을 또 했는데, 아, 감사하죠. 이렇게 매일매일 어, 수익이 나면서 시작을 하고 있어서 너무너무 감사하다. 어. <clears throat> 자, 그러면 어, 우리가 오전에 수익 냈던 종목들 어떠한 종목들이 있는지 한번 살펴보고요. 어, 그리고 오늘 관심 종목으로 가지고 온 종목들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은 어제 어제 종가에 진입하겠습니다 라고 말씀드렸던 삼진 엘엔디예요. 어제 종가에 진입을 했죠. 그죠? 어저께 종가, 종가 진입 종목으로 삼진 엘엔디를 진입을 했는데 오늘 바로 음, 한 구 퍼센트 가까운 상승을 보여주었어요. 아주 멋지게 상승을 해주었다. 어. 텔레그램 방 잘 보시라 그랬어요. 제가 분명히. 그죠? 어. 그래서 종가에 우리가 진입을 해가지고 어, 삼진 엘엔디 수익을 아주 멋지게 냈고요. 그죠? 자, 코아스. <clears throat> 코아스. 자, 이번에 스터디 오시는 분들 요거 배울 겁니다. 요러한 패턴이 나오는 건 공짜라 그랬죠. 공짜예요. 흔든다라고 해서 쫄 거 없다고 제가 계속 말씀드렸던 거예요. 이번에 어, 스터디 오시는 분들 어, 다섯 분만 모실 거예요. 다섯 분만. 어, 요거 오늘 몇 프로까지 올라갔어요? 이십사 퍼센트까지 올라갔어요. 어제 잡았으면, 어제 저점에서 잡았으면 수익이 최소 삼십 퍼센트 이상 수익을 내신 거예요. 그죠? 저도 오늘 상단에서 매도하고 나왔습니다. 어, 조금만 지금 남겨놓은 상태인데, 자, 요렇게 요 저점에서 잡았던 거예요. 째려보라고 말씀드렸죠. 요거요, 이런 거 뜨잖아요, 여러분. 뜨면요, 그냥 공짜다 생각하시면 돼요. 공짜다 생각하시고, 어, 대응하시면 됩니다. 아주, 어, 배 부르게 잘 수익을 내고 나온 종목 코아스였고요. 자, 한국화장품. 한국화장품은 제가 방, 저희 방송에서 요날 말씀을 드렸을 거예요. 그죠? 요렇게 대응 충분히 가능하다. 요 자리였죠. 요 자리, 요 자리, 요, 요 밑에 둥가리. 그죠? 저점 계속 올리고 있다. 대응이 충분한 종목이다 라고 말씀을 드려서 이제 쇼츠 영상으로 하나 만들어서 올리긴 올릴 건데, 어, 우리가 공부한 내용이기 때문에. 그런데 실질적으로 이렇게 보잖아요, 여러분. 어, 보시면 제가 보여드릴게요.
우리 오픈방인데 요렇게 보시잖아요. 그러면 <laughs> 여기 제가 올려드렸을걸요. 여기 있죠. 여기 여기 있잖아요. 한국화장품. 그죠? 요 자리였잖아요. 요 자리. 자, 근데 여섯 삼십칠 회 봤어? 삼십칠 회. 그러니까 다 뭐예요? 뭐 이상한 영상들만 보고, 그죠? 어, 보세요. 인벤티지랩 언제 말씀드렸는지 요때 말씀드렸어요. 요때 인벤티지랩도. 그죠? 어. 그러니까 이상, 맨날 뭐 이상한 데 가셔가지고 이상한 영상이나 보시고 막 그러시니까, 그죠? 음, 정작 돈이 되는 영상들은 못 보시는 거예요. 어. 코아스 지금 추가 상승 또 나오고 있네요. 예. 한국화장품 그렇게 해서 또 수익을 냈고, 자, 램테크놀로지, 그죠? 램테크놀로지 아주 멋지게, 예. 이때 한번 수익을 내고 나서 저는 추가적으로 추격자리 나와서 여기 기준 캔들 잡힌 거 보이시죠? 어. 그래서 오늘 또 수익을 좀 냈고요. 어. 그것 외에도 지금 우리가 그 오늘 대응을 같이 하고 있었던 에머리지, 그죠? 이거, 요것도 배우실 거예요. 요거, 요거 배우실 겁니다. 어. 요거 배울 거예요. 스터디 오시는 분들. 스터디 오셔갖고 요것만 배워 놓으셔서 요 종목들만 떴다 그러면은 솔직하게 말씀드려서 백만 원씩만 들어가잖아요. 백만 원만 사더라도 스터디 참가 비용 이상 뽑습니다. 어. 돈 아깝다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은 주식 그만 두셔야 돼요. 배우는데 아까운 게 어디 있습니까? 그죠? <laughs> 어, 자, 그리고 인벤티지랩 지금 이십오 퍼센트죠. 이십오 퍼센트예요. 이십오 퍼센트. 제가 펩트론이 가면은 같이 가는 종목 인벤티지랩이라고 그렇게 말씀을 드렸었죠. 인벤티지랩은 우리가 요날서부터 본 거예요. 요날. 요날 얘가 상승하기 전에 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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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만큼 있을 때, 어, 그때서부터 봐가지고 어, 이거 대응 가능 주매매 패턴 나옵니다 라고 해서 아니나 다를까 정확하게 주매매 패턴 나왔죠. 그죠? 공짜였다, 공짜. 어. 그리고 제가 조금 전에 오픈방에다가 말씀을 드렸었는데, 자, 얘 지금 계속 가고 있죠. 휴림 네트워크스 돌파 매매는 이렇게 하는 거예요. 어? 제가 돌파 매매라고 제가 말씀드렸었죠. 그래갖고 라인 하나 딱 그어놓고 나서 자, 요, 요 자리만 뚫어주면 됩니다 라고 해서 제가 여기에서 보시면, 자, 여기서 말씀드렸잖아요. 이렇게, 어? 요렇게 요게, 요게 지금 휴림 네트워크스 차트잖아요. 오 퍼센트 올라가 있을 때, 이만큼 와 있을 때. 음? 그래서 저는 샀습니다. 예, 전 지금 수익권이에요. 어, 상한가 가네요. 그죠? 그러니까 여러분들도 참여를 하시면서 공부를 하시면 얼마든지 혼자서도 매매하실 수 있다라고 말씀드려요. 예. 저 지금 이십 퍼센트, 저 지금 이십 퍼센트 수익권입니다. 이십 퍼센트. 예. 이십 퍼센트 수익권이고요. 음. 뭐 그냥, 그냥 알아서 가겠지 하고 냅둔 상, 상 들어가네요. 그죠? 나이스.
<laughs> 어, 저 어, 휴림 네트워크스 아까 사나, 예, 제가 제가 말씀드릴 때 이렇게 해갖고 이렇게 산 거예요. 보여드릴까요? 이렇게. 예. 저는 이렇게 휴림 네트워크스를 샀단 말이죠. 예. 상 들어갔네요. Thank you. 음, thank you. 어. 자, 그, 자, 그래서 이렇게 매일매일 수익을 내는 게 사실은 여러분들도 하실 수 있거든요. 어렵지가 않아요. 조금만 공부하시면은 누구든지 다 하실 수 있습니다. 그래서 어정쩡한 뭐 이렇게 말씀드리기에는 좀 그렇지만 정말 실력 없는 전문가들이 운영하고 있는 리딩반들도 굉장히 많아요. 그렇다고 해서 제가 실력이 있다는 건 아니고 어, 그냥 혼자 해가지고 혼자 먹고 살 정도는 됩니다. 어? 그러니까 즉 저기 뭐야 전업으로 하고 있죠. 그러니까 여러분들도 오셔서 공부하시라고 제가 누누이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아시겠죠? 어, 그래서 오늘 우리가 오전에 수익 낸 것들 이렇게 해서 한번 좀 살펴봤습니다. 이 외에도 다른 종목들도 있는데 뭐 굳이 어, 지금 다 오픈하기는 좀 그렇고요. 어, 그리고 이제 신규 또 하나 진입을 해야 되겠죠. 수익을 냈으니까. 어. 자, 그렇게 진행이 되고 있다라고 말씀을 좀 먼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은 어제 수, 저기 뭐 스터디 신청하신 분들이 계셨는데 어, 다섯 분만 모시고 할 거예요. 다섯 분. 세 분에서 최소 세 명은, 세 명은 모여야 돼. 세 명은 있어야지 제가, 제가 알려드리는 강의가 어, 빛이 날 수가 있어요. 최소 세 명은 오셔야 돼, 어, 있어야 되고, 만약에 어, 세 명이 안 되면 다 환불해 드릴 거예요. 자, 세 명에서 다섯 명을 모시고 할 건데, 오시게 되면은요, 기초, 일단은 기초 먼저 잡아드려요. 아, 나 막 주식 십 년 했는데, 아, 나 기초? 아니요. 오셔가지고 제가 질문하는 것들 딱딱딱 하면 말씀 못 하시는 분들이 구십구 퍼센트예요. 어. 기초적으로 반드시 기준을 잡아야 되는 기준 잡아드릴 거고요. 어. 그래서 중요한 것들, 반드시 체크해야 되는 체크사항들, 어, 말씀드릴 거예요. 이거는 무조건 체크해야 된다. 이거 알려드리고요. 그리고 매매기법을 몇 가지 알려드릴 거예요. 매매법. 어. 매매법 몇 가지 알려드리면 여기에서 배운 거를 가져다가 그 종목을 찾았어. 바로 다음날 써먹을 수 있는 거예요. 검색식까지 드릴 거니까. 그러면은 싹 종목을 찾았어. 들어가요. 백만 원만 들어가셔도 어? 이십 퍼센트짜리 두 개만 먹어도요, 여러분. 하나만 먹어도, 어? 그죠? 얼마든지 그 이, 이, 이 참여 비용, 스터디 참여 비용 이상은 뽑아가실 수 있는데, 중요한 거는 평생 써먹는다. 평생 써먹는다. 이런 종목은 계속 나온다. 어쩔 수가 없다. 왜? 사람들이 주고 사고 팔고 하는 곳이니까. 그죠?
요거 자주 안 해요. 일 년에 많이 해야지 두 번 합니다. 일 년에 많이 해야지 오프라인 스터디 두 번 진행하니까 이번 기회에 놓치시면은 올해 또 언제 할지 몰라요. 오셔가지고 공부하시기 바라고. 아, 매니저, 나는 집이 멀어. 나 울산이야. 어? 나 포항이야. 아, 근데 이것 때문에 갈 수가 없잖아. 어떻게 해? 이러시는 분들은 네, 신청하세요. 온라인, 온라인 가능합니다. 온라인. 온라인으로 제가 영상을 찍어둔 게 있어요. 요 매매 패턴 요거, 요거, 요거랑 요거, 어, 총 두 시간 반짜리인가 그래요. 두 시간 정도 되나요? 예, 요약, 요약본이에요. 요걸로도 보실 수 있어요. 요거 제가 열어드리면은, 어, 이십사 시간 동안 집에서 보시면서 공부하실 수 있습니다. 음, 해서 혹여라도 온라인, 어, 신청 가능하니까 온라인으로 하실 분들, 또는 어, 내가 직접 오프라인에 와서 나 매니저 얼굴 보고 하고 싶다. 지난번에 했을 때 보신 분들이 다 그러셨어요. 아유, 화면, 저기 방송 화면보다 훨씬 낫다고. <laughs> 예. 뭐, 그쵸. 예. 방송보다 훨씬 낫다 그러 다들 그렇게 말씀해 주세요. 어, <laughs> 어, 그래서, 어, 놓치지 마시라고 말씀드리는 거예요. 정말 어렵게 공부한 내용들 엑기스로 여러분들한테 알려드리는 거기 때문에 오셔서 배우시잖아요. 분명히 써먹을 때 있습니다. 어저께 보셨잖아요. 어제 우리 그 오픈방에서 어떤 한 분이 아, 코아스 이거 그거죠? 이렇게 말씀하신 분 있었죠. 오늘 크게 수익 내셨을걸요? 예. 그죠? 그러니까 오셔가지고 공부하시기를 바래요. 그리고 여기에 플러스 보너스 종목 하나 드릴 거예요. 아, 요 보너스 종목 하나 들고 계시면 참여 비용 이상 뽑아가실 수 있습니다. 예, 무조건 한 이십 퍼센트에서 한 삼십 퍼센트까지 가는 종목으로, 어, 보너스 하나 드릴 테니까, 어, 신청하시기 바래요. 다섯 명 선착순입니다. 꽉 차면 더 이상 안 받을 거예요. 인원 많은 거 싫어합니다, 저는요. 예, 사람 많은 거 싫어해요. 그리고 이제 뒤풀이도 있다. 뒤풀이. 아, 뒤풀이 소맥. 아, 좋죠. 예. <laughs> 소맥. 음. 이렇게 먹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공지 방송 끝나고 공지 오픈방에다가 올려드릴 테니까, 어, 신청들 하세요. 돈 버는 기술 배워가는 거에 시간 아깝다라고 생각하시는 분들, 그 단돈 몇 푼 아깝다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은 주식 그만 두셔야 됩니다. 네. <laughs> 자, 어, 이제 시장 상황을 좀 말씀을 드릴게요. 자, 코스피 같은 경우에는 계속적으로 이제 상승이 나오다가 코스닥은 어떻게 됐어요? 코스닥, 어? 아, 이제 육 거래일 만에 이제 하락이 어저께 나오긴 했어요. 근데 제약 섹터에서 조금 받쳐주었죠. 제약 섹터에서 좀 오늘 오전에 제가 올려드리는 거 영상 보시죠? 어, 아니, 영상이란다. 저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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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거, 어, 브리핑.
그죠? 여기 보시면 제가 똑같이 써놨어요. 여기, 여기 있잖아요. 그죠? 어, 보시면 어제 증시는 어떠한 흐름이 나왔고 코스닥 얼마 만에 하락을 했고 이러한 것들 여러분들 관심 이렇게 보시라니까요. 어, 보시고 어, 한 번씩 훑어보시면은 분명히 어, 도움이 되면 됐지 도움이 안 되시지는 않을 거예요. 아침에 어, 일찍 일어나서 시장 상황 모니터링하고 말씀드리는 부분이기 때문에 여러분들 어, 보시면 도움이 될 거예요. 자, 그럼 결국에는 지금 뭐 삼전 같은 경우에 파업 이슈도 있고 여러 가지가 있는데 결국에는요, 갈놈들이 간다는 얘기거든. 이런 얘기 많이 들어보셨죠? 갈놈이 간다. 어? 갈놈이 간다. 갈놈은 간다. 어, 이런 얘기 많이 들어보셨죠? 그럼 어떤 놈이 갈놈이냐고요. 이 갈, 갈놈을 어떻게, 어? 갈 수밖에 없는 애들을 어떻게 선별해 내실 거냐고요. 그게 뭐예요? 어, 세력의 흔적을 찾는 거예요. 세력의 흔적. 그죠? 이 흔적을 찾는 거다. 이거를 여러분들 공부를 하셔야 된다. 근데 이게 하루아침에 되냐고요. 하루아침에 안 된다니까요. 자칫 잘못 들어가가지고, 예, 손실도 나보고, 어? 이만 원을 주고, 그죠? 이만 원을 주고 어떤 한 사람의, 홍길동이라고 하는 사람의 자서전을 만약에 읽어요. 그러면 나는 이만 원에 이 사람의 인생을 사는 거죠. 인생의 교훈을 사는 거예요. 한, 그냥 한, 첫 술에 배부를 수가 없다고. 그죠? 그러니까 계속 오셔가지고 계속 트레이딩 받고 훈련하고, 그래서 우리 함께 공부하시는 분들은 삼 차월까지 계속 제가 트레이닝 시켜드리고 나서 사 차월서부터 어떻게 해요? 매매기법 알려드리죠. 매매기법 몇 개 알려드려요. 주매매, 항매매, 타매매, 내올매매. 그죠? 여기에 단타기법까지. 이거 다 알려드린다니까요. 이거 제가 뭐 어디 가갖고 그냥 주워, 주워 왔겠습니까? 다 계속 계속 경험에 나와서 하는 거였단 말이에요. 그래서 여러분들 공부하시라고 말씀드리는 거예요. 진짜 이거 뭐, 아, 어, 그거 왜 알려줘? 아깝게. 그거 왜 알려주는 거야? 어, 아깝지 않아? 아니요. 우리 이거 공부해봐야 우리 소수정예거든요. 인원 많이 없어요. 어, 소수정예인데 그 많은 투자자들 가운데에서 제가 이거 조금 알려드렸다라고 해서 제가 손해볼 거 있습니까? 없어요. 같이 공부해 나가는 거죠. 음. 자, 해서 공부를 좀 하셔야 되는 거고, 갈놈이 가는 거기 때문에 그러한 흔적들을 찾아가지고 갈놈은 간다. 아, 우리가 이제 흔적을 좀 찾아서 들어가자. 흔적을. 어? 그리고 뭐예요? 항상 말씀드리죠. 비중관리. 비중. 그죠? 이러한 것들을 체크를 해 놓으셔야 된다. 지금 여러분들이 관심을 가져야 되는 섹터는요, 원전 쪽, 그죠? 화장품 쪽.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어? 화장품. 그죠? 그리고 여기에다가 지금 바이오, 제약바이오가 이제 드디어 어, 바닥권을 탈출하는 듯한 모습들을 계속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크게 한 세, 세 정도의 섹터들. 그런데 그것 외에도, 이러한 섹터들 외에도 어때요?
가려고 준비하고 있는 애들은 간단 말이에요. 그죠? 그러니까 여러분들 오늘도 방송 끝까지 함께 하시고 어, 좋아요 버튼 한 번씩 눌러주시고 한번 종목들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아시겠죠? 음. 아, 그리고 여러분 내일은요. 내일, 내일 금요일이죠. 내일 금요일 날 제가 우리 수강생분들한테도 양해를 좀 얻어야 되는데 어, 저희 할머님 기일이라, 아, 할머님 기일이라 산소를 가요. 예. 산소를 가야 되는데 시골이에요, 시골. 갖고 내일 아침 일찍 출발하거든요. 그래서 내일은 생방송이 좀 없고요. 내일은 따로 막 이렇게 이렇게 언급을 좀 못 해드릴 것 같아요. 그래서 운전을 또 제가 해야 되기 때문에, 부모님 모시고 제가 운전을 해야 되기 때문에 어, 시골 산소를 다녀오게 되면 아마 내일 저녁에 늦게 나올 것 같아요. 그래서 내일은 생방송이 없다. 아, 내일은 없고 대신에 주말에 우리 어, 생방송 진행하면서 종목 상담까지 한번 진행을 하도록 할게요. 그러니까 그 부분 양해를 좀 해주시기를 바, 바랍니다. 아시겠죠? 네, 부탁 좀 드릴게요. 오케이. 자, 그러면 어, 같이 한번 공부하면서 매매 한번 진행해 보도록 할게요. 어, 아이고 감사합니다. 건강이맘님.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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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laughs> 어제요, 여러분. 제가 너무 기분이 좋아가지고 어, 저, 저 이거 유튜브 이렇게 하면서 이거 슈퍼챗인가 뭔가를 <laughs> 처음 받아보거든요. 근데 이거 어떻게 하는지도 몰라요. 어떻게 해야 되는지도 모르는데, 뭐 아무튼 이렇게 보내주시니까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아이고야. 네, 감사해요. 야, 이러면 또 할 맛이 나죠. 그죠? 아, 건강이마님은 오시는 거죠? 스터디하러? 네. 알겠습니다. 네. 자, 어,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에이디테크놀로지예요. 에이디테크놀로지. 지금 현재 우리 관심으로 해가지고 함께 대응하셨던 분들은 한 삼 퍼센트권 되실 겁니다. 지금요. 왜? 저점에서 대응했으니까. 그죠? 자, 얘도 마찬가지예요. 얘 여기서 끝날까요? 여기서 끝났다고요? 추가적인 상승이 분명히 나와줘야 되는 자리예요. 어. 추가적인 상승이 분명히 나와줘야 된다고. 예를 들어서, 예를 들어서 얘가요, 이렇게 상승이 나오다가 이렇게 가는 게 아니라 이렇게 횡보를 때리다가 이렇게 갔으면 위험 신호예요. 그러면, 그러면은 정확하게 손절 라인 잡고서 대응을 해야 되는 거예요. 근데 얘는 반대로 갔죠. 올리다가 갔단 말이에요. 응? 그러면 올리면서 털었다? 이거는 올리면서 턴 게 아니에요. 어? 올리면서 터는 패턴은 다른 패턴들이 있다고. 얘는 올리면서 턴 게 아니에요. 뭐예요? 상단에서 거래량이 나오기는 했어. 그죠? 상단에서 거래량이 나오기는 했는데 암만 그래도 여기서 한꺼번에 다 못 턴단 말이에요. 그러면 얘네들이 여기서도 털었고 여기에서도 털었고 여기에서도 털었다? 만 오천 원에 모아갖고 이만 원에 턴다고요? 이만 원에 모아갖고 이만 오천 원에 턴다고요? 어떤 세력이?
그렇게 안 한다니까요. 그리고 만약에 여기에서 해 먹었다라고 하더라도요. 여기서 지금 해 먹었다라고 하더라도 충분히 오만 이천 원에서 이만 육천 원까지 빠졌어요. 얘요, 여러분. 올라옵니다. 올라와요. 분명히 말씀드렸어요. 센스 있으신 분들은 예, 하실 거예요. 지금 어차피 우리는 뭐 한 삼 퍼센트권 수익권이니까 보유자분들은 뭐 자율적으로 어, 수익 챙기셔갖고 하세요. 삼 퍼센트가 작습니까, 여러분? 다른 방 가보세요. 오 퍼센트만 올라가도 막 난리, 소리 지르고 난리 납니다. 우리 오늘 오전에만 두 종목 브이아이 걸렸죠. 오 퍼센트만 올라가도요 난리 나요. 물론 시총 상위권에 있는 종목들이 오 퍼센트 팔 퍼센트 가면은 와, 뭐 할만해요. 삼성전자 오 퍼센트 갔다. 아, 막 멋져요. 그런데 그렇게도 못하는 방들도 수두룩하다. 물론 더 잘하는 방들도 있겠고 더 잘하시는 전문가들, 저도 그분들한테 가서 더 배우고 싶은데, 어? 그죠? 지금 얘는요 쓰리바닥을 지금 만들고 있어요. 너무 이쁘게 쓰리바닥을 만들고 있죠. 그죠? 이런 식으로 지금 바닥권을 계속 만들고 있는 거예요. 그리고 저점 살포시 올려놨죠? 쓰리바닥에 저점을 살포시 올려놓는다. 몇 점 줘야 돼요? 저는 구십 점 주겠습니다. 구십 점. 무시할 수 있는 종목이 아니다. 에이디테크놀로지. 예. 무언가 얘네들 지금 한 방 기다리고 있는 거예요. 지금 저점 여기로 잡고요. 월봉상, 월봉입니다. 여기에서 여기로 이렇게 잡고 중간 라인 부분에서 계속적으로 어, 이 저기 하다가 이달에 지난달에 눌러주고 나서 지금 회복하려고 하는 거예요. 어. 그죠? 저점을 여기로 잡아도 되고 여기로 잡아도 되겠죠. 그죠? 어, 매력 있는 종목이다 라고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시겠죠? 에이디테크놀로지예요. 지금 현재 우리 관심 종목으로 진행하고 있죠. 오케이. 자, 에이디테크놀로지였습니다. 방송을 사실 뭐 많은 분들이 보시지는 않아요. 그런데 저는 두 분이 보셔도 괜찮고요. 세 분이 보셔도 괜찮습니다. 함께 공부해서, 그죠? 수익을 좀 잘 스스로 낼 수 있게끔 도움을 좀 드리고자 하는 거고, 어, 주학타가 어떤 뜻인지는 아시죠? 그죠? 뭐예요? 주식은 학습과 타이밍이에요. 근데 어, 우리 그, 이, 이, 이 로고는 제이에이치티로 되어 있잖아요. 어. 근데 대부분이요, 주학타의 약자인지 아세요? 주학타의 약자 아닙니다. <laughs> 주학타의 약자 아니에요. 어, 다른 저만의 큰 포부가 있기 때문에 그거를 이제 어, 이니셜로 해놓은 건데, 어, 어제 문득 그런 생각이 들었어요. 어제 슈퍼챗 보내주신 분들 감사드리는데, 연말에요. 연말에 슈퍼챗 갖다가 뭐, 뭐 껌 사먹고 고기 사먹고 하지 않고 주학타 이름으로 연말에 어, 구세군 자선냄비에다가 뭐 어떻게 뭐 방법이 있겠죠? 뭐 아직까지는 뭐 모르니까 주학타 이름으로 연말에 구세군 자선냄비에다가 전액을 어, 어, 기부하는 쪽으로 기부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니까 뭐 작은 금액도 괜찮으니까 도움이 좀 되시는 분들은 아주 작은 금액도 괜찮아요. 그리고 연말에 어, 기부하고 인증 올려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아시겠죠? 어, 그렇게 하도록 하고요. 자, 내일 내일 어, 제가 그 산소 기일 어, 기일 때문에 산소 가기 때문에 어, 내일은 방송이 없다. 방송 없고 아마 오픈방이라던가 공지방에서도 언급을 많이 못 드릴 거예요. 계속 운전하고 시골을 내려가야 되기 때문에. 그래서 그 부분 조금 양해를 좀 해주시기를 좀 부탁을 드리고요. 어, 스터디 스터디 칠월 이십일 토요일에 진행 예정이에요. 토요일 어디에서? 홍대 근처에서 할 겁니다. 홍대 근처에서. 그래서 오시게 되는 분들은 보너스 종목 포함, 그죠? 매매기법 알려드릴 거예요. 요 매매기법 바로 그 다음날, 다음 매매일날, 월요일날 바로 사용하실 수 있게끔 다 잡아드릴 겁니다. 그래서 그렇게 어, 공부하셔서 매매하실 수 있게끔 도와드릴 테니까, 혹여라도 내가 매매기법이 좀 필요하다 어, 라고 하시는 분들 검색식, 검색식하고 같이 드릴 테니까 오셔가지고 하시고 공부하시고요. 그리고 찾았다라고 하면은 백만 원이라도 들어가는 거예요. 아시겠죠? 어. 찾았다 그러면 <laughs> 백만 원이라도 들어가, 오십만 원 들어가도 괜찮아요. 예. 그러면 무조건 어, 스터디에 참여했던 그 비용 이상만큼은 어, 확보가 될 것이다 라고 말씀을 드릴게요. 선착순 다섯 명까지만 받습니다. 어, 다섯 명 이, 이상은 온라인도 가능해요. 온라인, 온라인으로 신청이 가능하니까 온라인으로 이제 공부가 가능하다라는 걸 집에서 영상 보시면서 공부하시는 거예요. 자, 그리고 오늘 공부한 종목 덕양산업, 그죠? 그리고 에이디테크놀로지 맞죠? 어, 그리고 에이치엘비, 그리고 한화시스템까지 봤어요. 어, 그래서 어, 이러한 것들 체크 잘 해놓으시고 공부하시면서 매매를 진행하시면 되겠습니다. 어, 좋아요 버튼 한 번씩 좀 눌러주시고요. 오픈방으로 입장하고자 하시는 분들은 영상 하단에 입장 링크가 있어요. 그거 클릭하시고 나서 입장하시면 되시는 거고, 방이동 절대 없습니다. 어제 보니까 저 제 거를 똑같이 아이디 만들어 가지고 하는데 방이동 절대 없으니까 혹여라도 여러분들 자칫 잘못 클릭하셔 하셔가지고 그쪽 방에 가시게 되면 무조건 선물하시게 될 거예요. 선물. 그죠? 또는 코인. 그죠? 어, 하지 마시라고.
어, 아시겠죠? 그러니까 방이동 없으니까 조심하시기를 바랍니다. 오케이? 오케이. 자, 오늘 방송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자, 좋아요 버튼, 구독 버튼 한 번씩 부탁드리고요. 음, 저는 오픈방에서 여러분들 만나 뵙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주식은 학습과 타이밍이다. 대장 차트 매니저였습니다. 끝!